안녕하세요. 충북 영상 자서전에서 온 이종업인데요. 예, 작가님 만나 뵙게 돼서 고맙습니다. 잠깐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이름하고,
예, 저는 예, 청주에 거주하고 있고요.
예,
현재 그 사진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신경윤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게 청록 사진 이십사 회째라고 그랬는데 이십육 회요?
이십육 회입니다. 예.
그렇게 오래됐어요? 어, 감사합니다. 그 선생님 작품이 딴 작품보다 특이한 기법으로 찍으셨는데 어떻게 찍으신 거예요?
예, 제가 원래 그 비구상 쪽에 그림, 비구상 쪽을 좋아해요. 그림도 사실화보다는 그 추상적인 그 그림을 좋아한 그런 그 영향이 있어가지고 처음에 이게 사진 찍기, 찍은 시기가 한 삼십오 년 정도 되는데 그때 당시 전부 풍경만 찍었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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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풍경.
예, 예.
어, 근데 그 영상회라고 하는 그 모임이 있었어요.
예, 예.
그게 이제 강원도 대째라고 하는 데 가서 비박으로 그 운해가 쫙 깔리는 그 풍경을 멋지게 이제 찍어서 전시를 했어요.
예.
전시를.
예, 예.
근데 지나가는 사람마다 전부 자기도 여기서 찍었다고, 아, 이런 건 내 작품이 아니구나, 서로 공유하는 거구나, 아, 이렇게 그 생각을 해서 이미지를 찍기 시작했죠.
예. 음.
이미지.
이미지요?
예, 그 컵을, 예를 들면 컵이 있으면 컵을 다 찍지 않고 컵, 컵의 일부분, 그 포인트를 찾아서 이 컵인지 아닌지 뭐 그런 걸로 이제 제가 작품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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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그 지금 이 첫 번째 작품은 순천만인데 그냥 한 컷, 한 컷에 그냥 이 담은 거고, 어, 두 번째는, 어, 세 번 다중 노출을 한 거예요.
예, 예. 예. 예.
세 번. 그래서 그, 어, 한 번 찍으면 그냥 사진이 보이지만 여러 한 장면을 찍고 또 다른 걸 이렇게 연계해서 찍으면 하나의 그 내가 의도한 대로 예, 추상적인 그런 그 사진이 나오기 때문에 세 번 다중 노출을 해가지고 한 그 작품이고요.
아, 예. 음. 아,
그리고 저쪽에 그 세 번째 이 작품은 이 평범한 데서 그 자갈을 찍었어요.
저쪽에.
자갈.
자갈.
예, 자갈을.
예.
조그만 우연하게 이제 자갈이, 이쁜 자갈이 있어서 찍었는데 차가 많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전부 이렇게 갈렸죠.
예, 예.
갈려서 이걸 어떻게 에, 응용을 할까 연구를 많이 했어요.
예.
그래서 픽셀을 좀 깨고, 픽셀을 좀 이렇게 깨고, 어, 색을 하나씩 하나씩 전부 넣은 거예요, 제가.
음. 예, 예, 예.
색을. 그래서 이제 이런 작품이 나온 건데,
그 저 끝에 있는 작품은요?
예, 이게 실질적으로, 어, 요거는 이제 편집, 편집을 한 거예요.
그거 좀, 그것도 좀 설명. 예, 예.
밑그림을 그려놓고, 컴퓨터, 저, 저, 예, 컴퓨터에서 밑그림을 그려놓고, 거기에 맞는 걸 하나씩 하나씩 붙인 거예요.
어. 예, 예.
붙여가지고, 이제 비구상적인 그 그림에서 비구상, 완전 비구상, 추상적인 그런 그림 같이 이렇게 나왔는데, 사람들은 다 그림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아, 저도 그림인 줄 알았는데.
예. 근데 이제 사진을 여러 장을 찍어가지고, 예, 밑그림을 그려놓고 포토샵에서, 어, 제 나름대로 이렇게 껴다 붙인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예, 추상적인 이런 그 작품이 나온 건데, 예, 이제 여기 우리 회원들은 어느 장소에 가서도 사진을 다 찍어내요.
예. 예, 예.
자기만의 색깔 다 분명해가지고, 예, 그냥 뭐 카페 가서도 어, 찍을 게 있나 없나 뭐 이렇게 살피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심미안이 상당히 발전된 우리 회원들이죠.
예. 음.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청록 사진이 다른 사진보다 뭐 위에 있다, 낮게 있다 이 설명이 아니고, 그런 말씀이 아니고 자기만의 스타일로, 자기만의 색깔로 찍어내는 예, 청록 사진 연구회다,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터뷰 응해주신 신정윤 작가님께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